31번은 뭐에 대한 얘기다?
추종자의 진정한 의미.
내용 요약 1번.
추종자의 일반적인 정의는 부하로서의 지위나 리더의 바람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을 말한다.
바람이라고 해야 되나? 바람? 바람이 아니라?
바람.
아, 바람이구나. 두 번째는?
그러나 리더가 늘 힘이 있고 앞서가기만 하는 것은 아니다. 추종자가 리더에 대한 권한을 부여해 주기도 하기 때문이다.
세 번째.
둘의 관계는 유동적이어서 목표가 무엇이냐에 따라, 누가 누구를 따르냐에 따라 누구냐에 관련된 둘의 행동이 달라질 수 있다.
누가 누구를 따르느냐에 관련된 둘의 행동이 다를 수 있다 이거지.
아, 맞네. 네.
자, 어디 볼까? Follower,
추종자.
define은
정의하다.
position,
직책.
Subordinate, behavior, along with,
부하. 행동하다. 따르다.
empower,
권한을 부여하다.
as well as vice versa.
마찬가지로, 아, 반대로 마찬가지.
반대도 마찬가지다.
네.
Analyst,
분석가.
refer to A as B,
A가 A
A를 B라고 부르다.
부르다.
Citizen, constituent,
시민. 구성원.
correct,
정확한.
misunderstanding,
오해.
wind up ing,
결국 무엇이.
Category, objective,
범주. 목표.
attend, 참석하다 그런 얘기지.
아, 참석하다.
Expert,
전문가.
regardless of,
뭐뭐와 비교하다.
관계없이, 뭐뭐에 관계없이.
아, 관계없이.
Fact,
사실.
rigid, unfair, fluid, stable, apparent.
엄격한. 불공평한. 유동적. 안정적인. 명백한.
오케이. 문법 볼게요. 병렬 구조 나왔지, 그치?
네.
등위 접속사 앞과 뒤는 대등한 관계로 이어진다. 여기는 or이 등위 접속사로 이어졌지, 그치?
네.
여기는 by 플러스, 뒤에도 by 플러스지, 그치? 뭐뭐에 의해서 또는 뭐뭐에 의해서 be defined, 규정되어진다 이런 얘기잖아요.
네.
이 병렬 관계 잘 이해하고 그 다음 병렬은 and 앞에 뭐하고
Avoid.
has led. 자, 땡땡을 피하도록 A를 이끌어주면서 A를 B라고 부른답니다.
간접 의문문 의주동인 거지, 그쵸? Where we fish 의주동으로 나왔지, 그치?
그,
You may follow my lead. 당신이 나의 리드에 따라올 수도 있어요. 뭐에 대한 나의 리드야? 어디에서 우리가 물고기를 잡을 것이냐에 대한 나의 리드에 당신은 따라올 수도 있어. 이런 얘기죠.
네.
당신이 우리 회사에 나한테 부장님이야. 나보다 상사야. 내가 당신을 추종해야 되는 사람이야. 근데 낚시는 내가 전문가거든. 그럼 이때는 당신 나를 따라와야지. 이렇게 관계가 바뀔 수 있다 이거지요. 자, 동격에 대해서는 뭐가 동격의 that이라고 그랬어요?
그 목적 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역할을 하는 that.
동격의 that은 추상명사 뒤에 that 플러스 완전 문장이 나오는데 이때 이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이 마치 관계대명사처럼
전달라.
관계대명사가 선행사를 설명하는 것처럼 꾸며주지만 형용사절처럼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데 추상명사 뒤에 나오는 that절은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면서도 형용사 역할을 한다. 그런 that을 동격의 that이라고 한다. 여기 3번에 the fact that 그랬어요. 그럼 that 이하라는 사실 그런 뜻이야. that 이하라는 사실. 해석이 마치 관계대명사처럼 쓰이지만 여기 나오는 that 이후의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맨날 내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물어보면 또 모를 때가 많아. 31번. Followers can be defined. 추종자가 뭐냐? 추종자는 어떻게 정의되어질 수 있다? By their position as subordinate. 부하로서의 그들의 직책에 의해서 정의되어질 수도 있고 또는 뭐에 의해서? 리더의 바램을 따라가는 그들의 행동, 리더의 바람을 따라가는 그들의 행동에 의해서 정의되어질 수도 있다 이거지.
그러나 followers also have power to lead. 추종자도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을 지니고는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추종자도 무조건 따라가는 것만이 아니라 이끌어갈 수 있는, 자기의 리더를 이끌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도 하다 이런 얘기예요.
음,
자, 추종자들이 empower, 권한을 부여해 주는 거야. 리더에게. As well as vice versa. 반대로 또한 리더들에게 권한을 부여해 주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추종하는 사람들이 리더에게 권한을 부여해 주지 않으면 리더가 어떻게 그들을 이끌어갈 수 있겠어? 됐죠?
네.
자, 이러한 현상이 has led some leadership analysts like Ronald Heifetz. 이러한 현상이 일부 리더십 연구 그 전문가들, 예를 들면 로널드 헤이페츠 같은 사람으로 하여금 뭐 하게 했어요? 추종자라고 하는 단어를 피하도록 이끌었어. 추종자라는 단어를 피하고 그리고 refer to A as B, A를 B라고 부르도록 그렇게 이끌었다 이거야. 자, 권력 관계에 있어서 the others, 그 추종자의 반대쪽에 있는 다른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도록 이끌었다는 거야? Citizens, 시민 또는 구성원들이라고 부르게끔 했다 이거지. 리더를 따르는 추종자들, 그런 사람들은 반대의 영향력도 있기 때문에 그 추종을 하는 사람들을 시민들, 구성원들 이렇게 불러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리더십 연구 전문가가 이야기하고 있다 이거지. 헤이페츠라고 하는 사람은 맞아요. 그 사람이 한 that 이하의 말은 맞다 이거야. Too simple a view of followers. 이 추종자라고 하는 거에 대한 너무나 단순한 견해가 오해를 낳고 있다 그런 얘기야. 알겠어요?
네.
추종자라고 하는 것에 대한 너무 단순한 견해가 오해를 낳고 있다. In modern life, 현대인의 삶에 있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wind up ing, 결국 뭐뭐 하게 된다고? Both A and B, 리더가 되기도 하고 추종자가 되기도 한다는 거야. 현대인의 삶에 있어서는.
Both랑 추종자가, 아, 추종자가, 예.
됐어요?
네.
그리고 그 범주가 대단히 어떻게 될 수가 있다. 어디가 추종자고 어디까지가 리더냐라고 하는 그 범주가 대단히 어떻게 될 수 있어? 밑에 보니까 답변에
엄격하다.
엄격하다고?
안정적.
자, 2번에 unfair는 불공평하다. 3번에 fluid는 유동적이다. 4번에 stable은 안정적이다.
유동적이지 않을까.
5번에 apparent는 분명하다.
유동적이지 않을까.
여기서 지금 위에서 나온 얘기를 종합해보면 어떻다는 얘기야? 대단히 유동적이다 이거지.
유동적이죠.
유동적이다. 자, 우리의 행동 as follower, 추종자로서의 우리의 행동이 changes, 변한다는 거야. as 뭐함에 따라서 우리의 목표가 변화하면서 우리의 행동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I trust your judgment in music, 음악에 있어서의 당신의 판단력을 신뢰한다면 무엇보다 내 자신의 판단력보다 음악 분야에 있어서의 당신의 판단력을 신뢰하면 나는 당신의 리드를 따르겠지.
네.
뭐에 대해서? 어떤 콘서트를 우리가 참여할 것이냐, 어떤 콘서트에 갈 것이냐에 대한 당신의 리드를 내가 따를 거라 이거야.
네.
비록 당신은 공식적으로는 직책상 나의 부하 직원이지만 이런 얘기지. 그러나 if I am an expert on fishing, 만약에 내가 또 낚시에 관한 전문가라면 you may follow my lead on where we fish, 어디에서 우리가 낚시할 것이냐에 대한 나의 리드를 당신이 따라올 수 있다는 얘기지. Regardless of 뭐뭐에 관계없이 우리의 공식적인 직책 또는 the fact that I followed your lead on concert yesterday. 어저께 내가 당신의 콘서트에 대한 리드를 따라갔었습니다. 어제는 당신의 리드 역할을 했다. 라는 그 사실, 이런 거에 관계없이 공식적인 직책에 상관없이 낚시에 대해서 내가 전문가라면 당신은 어디에서 우리가 낚시할지에 대해서 나의 리드를 당신이 따라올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예. 아, 지금.